한국은 미신 나라가 아니야. 미국 놈이나 서양 놈들이 전부 미신이요. 불교에서도 이걸 깨쳐야 돼요. 총무원장이다 뭐다 이 사람들 제대로 정신 차려라 너희들이. 불교에서는요 기도가 필요 없어요. 불교에서 기도하면 안 되는 거예요. 기도하게 되면요 이게 어, 어, 뭐냐면은 의타사상이에요. 의타불교가 된다고. 그럼 뭐를 해야 되느냐 그거예요. 자기 반성을 하는 게. 자기 반성 수양하면서 이 맹자서에 무슨 말이 나오냐면 이런 말이 있어. 저 활 쏘는 사람이 사수라고 그래. 사수를 옛날에는 예라고도 했어요. 예, 살수. 살수가 바깥에 나가지고 저 과녁을 향해서 화살을 당기잖아요. 안 맞아요. 또 하나서 당기잖아요. 과녁이 안 맞아요. 그럼 어떻게 해야? 돌아와서 내 마음이 삐뚤어져서 그래. 반성하는 거예요. 반성을 하면서 화살을 당기잖아요. 과녁에 딱 맞아. 그것이 바를 정자야. 바를 정자가 바로 화살이 과녁에 탁 맞은 거예요. 그래 정이라고 그런 거예요. 괜히 정이 아니야. 이렇게 하라 그거야. 맹자서에 그렇게 있고 도덕경에 그렇게 있어요. 이거는 세계 어떤 철학도 거기 도달하지 못하고 있어요. 전부 탓하지. 내가 활을 잘 쐈는데 뭐 잘, 바람이 불어서 그러고, 내가 활을 잘 쐈는데 뭐 그날 신수가 어때 이따위라고. 이것을 갖다 불교에서는 그렇게 안 해. 불교에서 안 해. 불교에서 안 한다. 그리고 뭐 사업상 뭐가 필요하잖아요. 어, 내가 반성해야 되겠다. 그러니 반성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야. 그래서 반성하는 것으로 해야지 기도로 하면은 의타사상이 돼가지고 불교가 미신으로 빠져요. 어, 미신으로 절대로 어떤 분들 어, 누구든지 사업이 안 된다고 가서 불교에서 기도하면 되고 뭐 한다고 그거 하지 말아야 돼. 그거 하면은 그리 빠져버려. 그게 미신입니다. 그래서 그렇게 에, 그게 vicious요. 어, vicious idea. 어, vicious idea가 뭐야? Plunge. 여기 is easy to.
Plunge into 어 뭐야 어, 어 vicious act, 아주 삿된 에, 행동으로 다 빠지는 거예요, 이게. 이거 굉장히 조심하네요. 그 나는 내 철학이 그래요. 이걸 알고 보니까 내가 뭐가 안 돼도 어, 북두칠성에 대고 기도하고 막 그거 안 해. 기도 안 해. 기도하면 안 된다고. 근데 그 기도를 자꾸 권하잖아. 서양 종교. 그래가지고 기도할 때마다 여기다 돈 좀 놓아. 기도할 때마다 여기다 돈 좀 놔. 이게 이게 어떻게 있을 수 없는 얘기입니다. 그거 그렇게 하면 안 돼. 그러니까 그런, 그런 짓 하지 말아야 돼. 어, 그 다음에, 어, 옛날에 케, 케네디가 멋, 멋있는 말을 했습니다. 뭐든지 연설을 하면서 해가 넘어가잖아, 저녁에. 그러니까 이제 또 떠나야 되는 다른 데로. Hello, my, uh, my good friend. I have to leave here. 내가 지금 떠나야. Before sunset, I have many miles to go. 그런 말을 해요. 그런데 내가 이걸 설명하면서도 갈 길은 멀어도 지금 해가 넘어가고 있다 이거지. 여기서 내가 또 한 가지 어, 어, 드렸어. 뭐를 설명해 드려야 되냐면은 대원경지라는 게 있어요. 어, 대원경지라고 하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. 많은 참선을 하잖아. 참선을 하고 기, 자기 수양을 하다 보면 마음이 맑아집니다. 마음이 맑아질 때 상태를 갖다 대원경지라는 게 이게 뭐냐, 나르사 지나나라 그래야. 이 나르사 지나나가 밝은 달같이 내 마음이 모든 게 밝아진다고. 밝아지게 되면은 어떤 상태가 되느냐면 이 밝아지게 되면은 첫째 머리에 두뇌에 두뇌로 이제 여래장이지 원래. 두뇌가 어떻게 어떤 상태로냐면 아주 극정 상태, 지극히 맑은 상태로 변한다고. 극정 상태로 변해. 그 다음에 이것이 뭐냐면 두 번째 광명을 일으켜. 섬광.
어, 광명을 일으킨다고. 그 광명을 일으키는데 에, 어떤 어, 상태로 하면 세 번째 최상지, 아주 최고로 어, 어, 극도의 지혜를 어, 발동하게 된다고. 요 발동하게 되는 것을 갖다가 어디야? 백호미간 광명이라고. 백호, 어, 어, 눈썹 밑자. 이 사람의 저 부처님 여기다 보석을 들었잖아요. 여기가 백호미관 광명에 에, 보존하는 곳입니다. 여기가. 근데 물리학을 전공한 사람이 아, 미국서 나한테 와서 그래야. 실제 영혼의 집이라는 게 요 백호미관 광명 이 안에 메탈 쇠붙이로 된 그 집이 있다는구만. 그 집 속에 이 응축된 광명체가 요 속에 들어있다는 거죠. 이 들어있어 가지고 이것이 에, 뭐냐면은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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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광, 이것이 세상을 비추는 광명체가 된다는 거예요. 이것을 갖다가 아, 비로차나, 비로차나 부처라고 말하는 거예요. 이게 이 세상을 비치는 거예요. 비로자나불은 뭐야? 우주의 수레를 타고 그 저 뭐야 어, 타고 이 우주를 돌면서 밝은 광명을 모든 중생들한테 비춰가지고 어, 광화시킨다는 거지. 그래가지고 우리가 지금 저 광화문이라고 있잖아요. 이게요, 어, 불교 철학에서 광화문이요. 괜히 한 거예요. 옛날에 이거 광화문이요. 이거 어떤 승려가 누가 권해가지고 광화문 만든 거예요. 그래서 그 광화문이지 그냥 광화문이 아니야. 그래서 이 세계를 비치는 어, 광명체가 바로 미간 광명체다 이렇게 돼 있어. 그 이 미간 광명체가 어, 거짓말이 아니라 실제로 그, 그 오늘날 광학 기계로 그 검사를 하니까 확실하게 에, 요 미간 광명 속에 이것이 들어있다 이런 얘기를 해요. 그러면서 사람이 죽을 때는 어떻게 죽느냐면은 이 백호 미간 광명 속에 응축되어 있는 그 지혜 광명체가 떠나버려. 떠난 후에 숨을 거두고 육체는 땅에다 버리고 광명체는 우주법계로 들어가는 거예요. 그 들어가는 걸 갖다가 아까 내가 수니아타라고 그랬잖아요. 우주의 본체로 들어가는 거예요. 그 광명체가. 아마 이 불교가 불교 철학을 어, 많은 사람들이 공부하지만은 어, 이와 같이 백호 미간 광명하고 우주법계로 들어가는 그 자체가 바로 수냐타는 사실을 아는 학자가 거의 없습니다. 이거를 가르치는 사람도 없고 아는 사람이 없어. 어, 동국대학에 가봐도 이걸 아는 놈이 한 놈도 없어.
나는 산스크리트 통해서 이걸 다 알았어요. 난 누구한테 불교 배운 사람이 아니야. 나는 어떤 불교 안 찾아요. 불교를 내가 배워가지고 어, 산스크리트 사전에 다 있습니다. 거기서 내가 다 배운 거예요. 누구한테 배운 내가, 내가 은사 없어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저 어, 대단히 어, 저기 이제 어, 또 한 가지는 내가 설명할 게 있어. 뭐냐면은 지금 내가 설명하고자 하는 게 다른 게 아니야. 말은 잘 들어요. 어디가 일체유심조라. 그 일체유심 뭐, 뭐예요 그래? 말만 풍성하지 이걸 구체적으로 설명 못하고 있다고. 이런 밥통들이 어디 있냐고. 전라도 말로 어디 있다요? 이런 밥통들이 어디 있다요? 그래야. 그 말이 불교 말이야. 그래서 내가 그래요. 지금 내 방송을 듣는 시청자 여러분, 앞으로 우리 호남의 말이 정통 동서언의 뿌리인 산스크리트와 정확히 일치하는 말, 단어예요. 이 호남의 사투리가 아니면은 불교를 정리할 수가 없어. 누구도 정리 못해요. 이 충청도 말 이거 뭐 어수룩한 것 같지? 천만에 이 충청도 말 아니면은 정리가 안 돼요. 그걸 내가 발견한 거예요. 이건 누구도 발견 못해요. 뭐 인도 가서 어디 가서 뭐 옥스퍼드 대학에서 뭐 산스크리트 연구하고, 연구가 뭐야 그거? 그저 뭐야, 어? 미꾸라지 저 꽁지만도 못한 거 조금 알고 온 거지. 그 뭐 하는 게 그래? 거시기라는 거 알 수 있어? 이거 봐요. 불교에 거시기가 있다고. 불교에 거시기 있어. 그 거시기가 뭐냐? 산스크리트는 어, 케시, 끼야. 개시끼야요, 개시끼야. 이게 뭐야? Seek after. 찾는다 뜻이요. 어, 서치. 뭐 잊어버리면 뭐 찾아야 되잖아, 손으로. 깜깜한 밤에는 뭐 등불이라도 돼가지고 뭐, 뭐 찾아야 되잖아. 그게 거시기야. 그게 거시기 아니면은, 아, 깨달을 방법이 없네. 지가 모르면서도 모르는 거예요, 그게 바보가. 그 뭐라고 그랬어요? 어, 어, 어. 이거 봐요.
만물의 이치에 통달하지 아니하면은 아니하면은 말로 어떻게 설명을 해? 그 거시기 없으면 아주 불교도 설명이 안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어, 설명이 안 될 때 어떻게 뭐라고 말해? 불경에 한 말이 있어. 난해다 그렇게 했어요. 불교에 난해라 그랬어요. 난해가 뭐예요? 해결하기 어렵다 그러잖아. 전라도 말로 뭐예요? 해결 안 되니까 거시기 어때야? 아, 어떡한다냐? 어떡한다냐가 it's a regret. It is a regret to find out the solution. 그런 말이야. 난해라니까 어렵다 그렇게 해석하잖아. 천만에. 아, 이거 거시기 아무리 해도 안 되는데 이거 어떡한다냐? 그 말이 난해라고. 이 난해를 그렇게 아는 사람 한 사람도 없어. 나밖에 없어. 총무원장도 모르고 있어. 동국대학 대학원장, 총장, 총장 뭐 이거 전부 껍데기들. 요것들이 껍데기요. 나 쏘는 김에 아주 된통으로 쏴버려야 돼. 왕통별로. 그렇잖아. 얼마 전에요. 내가 이제 어떤 복사실에 복사를 하러 갔는데, 아, 박사님, 저 손님이 왔습니다. 그래요. 어, 누구야? 여기 행정대학원장입니다. 그래요. 뭐 종이 쪽지를 가져와가지고 그 한문으로 한 백 년 된 영수증이더라고. 이것 좀 해석해달라고. 그 당신 뭐예요? 그러니까 저 행정대학원이요. 이 사람아! 행정대학원 이 정도도 모르고 뭐, 학생을 뭘 가르쳐? 그냥 막 박살내 버려야 돼. 그러니까 뭐 안 배워서 안 배우면 뭐 배워야지. 뭐 어디다 핑계대. 이게 이게 책임 있는 말이야? 막 야단을 쳤어. 아니 지가 젊, 젊 오십 대도 안 된 놈이 말이야. 대학원장이라 나 이걸 좀 하라고. 내가 한만 네 하, 저, 뭐야, 하수인이야? 그 야단 쳤다니까. 그래 이것도 몰라? 대학원장 그 몰라? 자네가? 자네가 이거 몰라? 어떻게 대학원장 노릇해? 아이, 안 배웠. 이 사람은 안 배웠다는 소리 말이 안 돼. 스스로 배우는 거지 뭘 핑계를 대고 있어. 이게 우리 한국의 현실이야. 이런 거를 총무원장이 알아서 교육 좀 잘하라 그거 말이야. 이제 거시기 다 알, 알겠죠? 그러면 불교 말에 뭐가 많으냐면 머시기가 많어. 뭐를 설명하고 머시기지? 머시기란 말 모르지. 우리말로 하니까. 불교 말로는요.
측량이라고 써놨더라고. 머시기가 측량이요. 왜 이렇게 써놨냐 보면 산스크리트는 머시 이렇게 돼 있잖아. 이게 뭐냐면 figure out야. 어, measure라는 뜻이고 find라는 뜻이고. 아, 오늘 아침 마수 잘했네. 어? 커피 한 잔 먹고 나가서 했는데 아이, 한 삼십만 원어치 팔았어. 오늘 마수 잘했네 그런다고. 마수 측량이요. 측량한다는 뜻이요. 아이, 너 아버지 어디 갔다냐? 어, 뭐시기 말이요. 어, 장에 갔지 뭐. 그런다고. 내가 해야 이건데 그 말이요. 그걸 한자로 딱 쓰니까 모르는 거예요 우리가. 그러면 어떡한대야? 어떡하냐고. 우리가 모르는 거예요 전부. 우리 토속 사투리로 다 한문을 정리를 해놨어도 모르는 거예요. 그 모르는 이유가 뭐냐면요. 지금부터 천육백 년 전에 중국에 현장법사가 있어. 또 구규법사가 있어. 요것들이 우리 토속사리 모르면서 한문으로 다 경전을 번역해 버렸어요. 그러니까 우리가 모르는 거예요. 그걸 우리가 했어야 되는데. 그래야 토속 사투리가 남고 다 산스크리트가 증명되는데. 현장이 지가 뭘 알아? 중국 짱꼴로 발음이라 모른다는 거예요. 구기법사라고 있어. 그 놈이 뭐예요? 어떤 놈이냐면요. 그 깡패요. 그 당나라 때인가 스님 되라 그러니까. 어, 내 스님 되면요. 어, 책을 다섯 수레를 주고, 응? 여자를 다섯 수레를 나한테 앵겨주면은 내가, 어, 불교를 연구하겠다고. 그래 들어간 놈이요, 그 놈이. 여자 다섯 수레가 필요하대야. 어? 책 다 오거서라고 그랬어요. 오거녀하고. 그러니 거기 가서 그 뭐 하겠어요, 그 놈들이. 사치와 오만과 방만으로 보낸 놈들이야. 그 놈들이 번역한 거예요, 그게.